안녕.
오늘의 쿠키는
카피 쿠키야.
자, 엉아즈.
전민욱.
마징장.
멋지게 손키스.
모델 워킹.
시아리 형 포즈하고 있어요.
뭐 하는 거야?
달려.
와, 너 어디를 달리니?
클로즈유어아이즈.
진짜 이렇게 안 맞아도 되겠나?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?
오. 다 맞췄다.
아, 슬프다. 너무 슬프다.
켄신. 성민.
와. 한 손 들기.
한손 들기가 뭐예요? 한손 들기. 한손 들기.
아니, 맞아요, 그거.
Yes.
달려.
아.
너 뭐 하는데 지금?
제가 드렸어요.
클로즈 유어 아이즈.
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말고.
이거 아니에요.
움직이지 말라고.
엔딩 요정.
뭐야, 켄신 뭐예요?
너 지금 뭐 하고 있어?
<laughs> 이상한데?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?
와, 둘이.
박자가 안 맞네. 한 개 맞추셨습니다.
에?
그건 실패 포즈가 아니잖아, 성민아.
아니, 실패 포즈예요.
성승아. 성형배.
크로스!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하는 숫자 말하기.
3.
행동이 아니었나요?
아, 벌써부터 안 맞네. 벌써부터 안 맞아.
땡.
땡이야, 땡.
3.
귀엽게 막춤. 아, 하나도 안 귀여워. 뭐, 내가 더 귀엽겠다.
뭐 했어?
뭐했어?
달려.
왜 이렇게 못 맞춰?
설마 달린 거 아니지?
달려 아니야?
이거 못하면 진짜 안 돼. 민욱 따라하기. 오!
뭐지?
뭐지?
맞았어요?
그지? 맞았어, 맞았어.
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?
오. 오.
두 개 성공해서 실패입니다. 자, 전민욱.
장여준 오잉크. 아, 형 왜 오잉크 안 해요? 같이 하기로 했는데.
벌써부터 안 맞죠?
아예 안 맞아요.
온몸으로 하트 만들기. 아, 아닌데.
맞잖아. 거짓말 치지 마.
데뷔.
민욱이 형은 묵을 냈네요.
형, 잘하고 있죠?
엔딩 요정.
아, 방향이 안 맞는데. 아.
좀 아쉬운데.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? 이야.
아, 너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형, 지금 제가 짠 안무 안 했어요, 설마?
하나를 맞추셨습니다.
아, 형.
다음에 더
맛있는 쿠키로 돌아올게.
그럼
안녕.